자, 오늘은 RNA 기술로 신약 개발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기업, 바로 올릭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빅파마들한테 계속 러브콜을 받으면서 시장에서 엄청나게 주목받고 있죠. 과연 올릭스가 가진 기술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투자자로서 우리가 뭘 눈여겨봐야 하는지 그 핵심 성장 동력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9,100억 원. 네, 9,100억 원입니다. 가끔은요, 딱 이 숫자 하나가 기업의 모든 걸 설명해 줄 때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막 성장하는 바이오 기업의 가치를 볼 때 이 숫자는 그냥 돈의 액수, 그 이상을 의미하거든요. 자, 그럼 이 어마어마한 숫자가 올릭스의 어떤 잠재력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이게 뭐냐면요. 바로 글로벌 제약계 거물이죠. 일라이릴리가 올해 2025년 2월에 올릭스의 비만하고 MASH 치료제 기술에 베팅한 최대 계약 규모입니다. 정말 이 계약 하나로 올릭스는 자신들의 플랫폼 기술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 가치와 잠재력을 시장에 아주 확실하게 보여준 셈이죠.
자, 그럼 빅파마가 선택한 기술, 이 일라이릴리를 좀 더 자세히 뜯어볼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 계약 내용 하나하나에 올릭스의 미래 가치를 엿볼 수 있는 핵심 단서들이 다 숨어 있거든요.
이 계약의 핵심을 딱 한마디로 하면 스마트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바이오 기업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후기 임상개발이랑 상업화거든요. 돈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깨지니까요. 그런데 그 모든 비용과 책임을 일라이 릴리가 싹 다 가져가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올릭스 입장에서는 1상만 잘 끝내면 그 다음부터는 안정적으로 기술료 수익을 챙기는 거죠. 정말 똑똑하죠. 거기다가 dual target 옵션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나중에 약이 더 대박 나면 보너스를 더 얹어주는 그런 조항이에요. 우리 투자자들한테는 완전 매력적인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 거죠.
아니, 그럼 릴리가 뭘 보고 이렇게 과감한 베팅을 했을까요? 바로 이 데이터 때문입니다. 보세요. 딱 한 번 주사했는데 지방간이 최대 80%나 줄었어요. 이건 뭐 약효에 대해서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죠. 의심의 여지가 없는 결과입니다. 솔직히 이 데이터가 아니었다면 9,100억 원짜리 계약 절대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야말로 결정적인 한방, 바로 그 증거인 거죠.
자, 핵심 역량인 비대칭 sRNA. 바로 이 기술 해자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강력한 효과가 나오는 걸까요? 바로 여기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이런 빅딜을 가능하게 만든 올릭스만의 독점 기술, 그러니까 경쟁사들이 절대로 따라올 수 없는 기술적 해자 말입니다.
예전에 RNA 기술들은 고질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부작용입니다. 원치 않는 면역 반응을 일으키거나 엉뚱한 유전자를 공격하는 off-target 효과 때문에 안정성 이슈가 계속 있었죠.
그런데 올릭스가 이걸 해결한 겁니다. 바로 이 비대칭 siRNA, 즉 asiRNA 플랫폼으로요. 핵심은 목표 유전자를 공격하는 강력한 효과는 그대로 놔두면서 이런 골치 아픈 부작용들만 싹 없앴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올릭스의 기술은 그냥 무기 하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플랫폼 기술의 힘이죠. 보시면 간을 집중 공략하는 갈레나 플랫폼도 있고 간 말고 눈이나 폐 같은 다른 조직으로 약물을 보내는 자가전달 플랫폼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릴리딜에서 봤던 것처럼 질병 원인 두 개를 한 번에 때려잡는 dual targeting 기술까지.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 핵심 기술 하나로 정말 다양한 질병에다 적용해 볼 수 있다는 거고 또 여러 파트너사랑 다양한 협력을 할 수 있다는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플랫폼의 확장과 증명, 반복되는 성공을 보여주고 있죠. 사실 일라이릴리와의 계약이 그냥 운 좋게 터진 한 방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올릭스의 플랫폼 기술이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반복 가능한 성공 모델의 한 예실 뿐이에요. 어떤 패턴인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딱 한 단어가 떠오릅니다. 바로 가속도예요. 2021년에 한소제약, 그리고 올해 2025년 들어서는 2월에 일라이릴리, 6월에는 로레알까지 파트너들의 스케일이 점점 커지고 심지어 분야도 다양해지고 있죠. 제약사를 넘어서 글로벌 뷰티 기업까지 파트너로 만들었다는 건 올릭스의 기술이 단순히 신약 개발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훨씬 더 넓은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걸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특히 우리 투자자들한테는 이런 뉴스가 정말 중요합니다. 최근에 한소제약에서 300만 달러 milestone을 받았다는 소식 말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첫째, 아, 파트너십이 문제없이 잘 굴러가고 있구나 하는 확실한 신호고요. 둘째, 유상증자처럼 주주 가치를 희석시키지 않는 아주 깨끗한 돈이 회사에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개발도 잘 되고 돈도 벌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파트너십으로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것도 물론 좋죠. 하지만 바이오 기업의 가치를 진짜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건 뭐니 뭐니 해도 자체 개발 신약입니다. 올릭스는 지금 아직 마땅한 치료제가 없는 거대 시장, 바로 건성 황반변성 치료제 개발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어려운 숙제를 풀어낼 수 있을까요?
올릭스가 온전히 권리를 다 가지고 있는 이 OLX301A의 초기 데이터를 보면 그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경쟁 약물들은 시력을 좋게 만들어주질 못한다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올릭스 약은 임상 1상에서 평균 5글자 이상 시력을 개선하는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대단하죠? 게다가 경쟁 약물들의 심각한 부작용도 없이 안전했고 약효도 최대 5개월이나 지속됐어요. 이 정도면 진짜 계열 내 최고 신약, 즉 best in class가 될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미래 성장 동력은 어떨까요? 올릭스 2.0, 말 그대로 의학의 다음 개척지를 향한 도전인데요. 현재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이미 검증된 기술을 가지고 더 큰 시장으로 나아가려는 올릭스 2.0 전략을 시작했습니다.
올릭스 2.0은 말 그대로 차세대 먹거리를 찾는 전략입니다. 첫 번째 스텝은 지금 가장 핫한 시장이죠. 비만 치료 분야에서 기존 약물의 부작용이나 요요 현상 같은 한계를 뛰어넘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를 만드는 겁니다. 두 번째 스텝은 근육 질환이라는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스텝, 이게 정말 야심찬데요. 의학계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뇌질환, 그러니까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 치료에 도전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간편하게 맞는 피하주사 제형 개발에 성공한다? 와, 이건 그냥 치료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는 엄청난 혁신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내용들을 투자자 관점에서 딱 네 가지 핵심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오늘 내용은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올릭스의 투자 논리는 이 네 가지 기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일라이릴리, 로레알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찜했다는 확실한 외부 검증. 둘째, 부작용은 줄이고 효과는 높인 독보적인 asRNA 핵심 기술력. 셋째, 황반변성 치료제처럼 대박을 터뜨릴 잠재력 있는 자체 개발 신약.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릭스 2.0라는 뇌, 근육질환 같은 미래 시장으로 나아가는 명확한 성장 로드맵. 바로 이 네 가지가 올릭스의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단단한 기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이 내용은 올릭스라는 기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한 것이고요. 절대 특정 종목을 추천하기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투자를 위한 판단 근거로 삼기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며 모든 투자의 최종적인 판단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